야구는 잔혹한 드라마, 영웅은 추락하고 구세주는 탄생한다. 여러분, 야구는 단순히 승패를 가르는 스포츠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축소판이며 예측 불가능한 운명이 교차하는 잔혹한 드라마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환호받던 영웅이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지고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이방인이 구세주가 되어 나타나는 곳, 바로 지금 삼성 라이온즈의 마운드에서 펼쳐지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어둠 속 한 줄기 빛, arieljurado의 압도적인 탄생. 2025년 6월 8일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는 숨막히는 긴장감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NC 다이노스와의 홈경기. 삼성 팬들의 시선은 온통 마운드 위에 서 있는 한 남자에게 집중되어 있었죠. 그의 이름은 arieljurado. 그날 밤 그는 마치 신화 속 영웅처럼 마운드를 지배했습니다. 9이닝 동안 단 2개의 안타와 2개의 볼넷만을 허용하며 6개의 삼진을 잡아냈고 단 한 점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타선은 겨우 1점을 지원했을 뿐이지만 후라도는 1대 0의 살얼음판 리드를 끝까지 지켜내며 팀의 승리를 견인했습니다. KBO리그 데뷔 3년 만에 그의 첫 번째 완봉승이었습니다. 그의 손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렬한 직구와 예리한 변화구는 NC 타자들을 속수무책으로 만들었고 삼성 팬들은 열광했습니다. 그 순간 후라도는 단순한 투수를 넘어 삼성 라이온즈의 새로운 희망이자 마운드의 절대적인 지배자로 우뚝 섰습니다. 후라도는 2023 시즌부터 키움 히어로즈에서 2년간 KBO리그 무대를 경험한 후 올 시즌을 앞두고 삼성 라이온즈로 이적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삼성의 1선발이라는 막중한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14경기에서 6승 5패, 평균 자책점 2.45. 시즌 초반 승운이 따르지 않아 승수는 많지 않지만 그의 투구 내용은 리그 최고 수준입니다. 14경기 중 무려 12차례나 퀄리티 스타트, 선발 6이닝 이상 3자책점 이하를 달성하며 선발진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퀄리티 스타트 부문에서는 리그 전체 1위이며 총 92이닝으로 가장 많은 이닝을 소화했습니다. 지난 3월 28일 두산전에서 8이닝 완투를 기록한 데 이어 이날 완봉승까지 거두며 리그에서 유일하게 완투를 기록한 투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삼성 구단 입장에서도 후라도의 영입은 신의 한 수였습니다. 지난 시즌 키움에서 130만 달러의 연봉을 받았던 그를 삼성은 올해 신규 외국인 선수 영입 상한선인 100만 달러에 데려왔습니다.
몸값 이상의 활약을 보여주며 팀의 에이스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는 후라도. 그는 지금 삼성의 마운드를 이끄는 절대적인 존재이자 어쩌면 이 시즌 삼성의 운명을 결정지을 핵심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그의 압도적인 존재감은 팬들에게 희망을 선사했고 침체되어 있던 팀 분위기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후라도가 마운드에 오르는 날이면 삼성 팬들은 승리를 예감하며 뜨거운 응원을 보냅니다. 그는 단순한 투수가 아니라 삼성 라이온즈의 영광을 되찾을 구세주로 떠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의 영웅은 어디로? 데니 레예스의 고통스러운 추락. 하지만 삼성은 후라도의 활약에 마냥 웃을 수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또 다른 외국인 투수인 데니 레예스가 깊은 고민을 안겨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레예스는 6월 8일 1군 엔트리에서 말소되었습니다. 이유는 오른발 등 통증. 하지만 그의 부진은 단순한 부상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부상으로 빠지기 전부터 그는 작년과 같은 컨디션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올 시즌 10경기에서 4승 3패, 평균 자책점 4.14. 승수는 후라도와 큰 차이가 없지만 그의 투구 내용은 후라도와는 극명한 대비를 이룹니다. 10경기 중 퀄리티 스타트는 단 두 차례에 불과했고 5이닝을 채우지 못한 경기가 무려 3경기나 있었습니다. 작년의 압도적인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마운드 위에서 힘겨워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불과 1년 전 데니 레예스는 삼성 라이온즈의 가을 영웅이었습니다. 당시 삼성의 에이스였던 코너 시볼드가 포스트 시즌 엔트리에서 제외되자 레예스가 그 빈자리를 메우며 팀의 에이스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LG 트윈스와의 플레이오프에서 그는 2경기 2승 무패, 평균 자책점 0.66이라는 경이로운 기록으로 팀을 한국 시리즈로 이끌었습니다. 특히 한국 시리즈에서는 기아 타이거즈와의 3차전에 등판하여 7이닝 7삼진 1실점, 비자책, 이라는 눈부신 호투로 승리를 견인하며 삼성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당시 그의 이름 앞에는 가을의 레예스, 영웅 레예스라는 수식어가 항상 따라붙었습니다. 삼성 구단은 그런 그에게 총액 120만 달러라는 거액을 안겨주며 재계약을 선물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그의 시작은 최악이었습니다. 스프링 캠프에서부터 발등 중족골 미세 피로골절 진단을 받아 시즌 출발이 늦어졌습니다. 어렵게 시즌에 합류했지만 조심스럽게 관리받으며 경기를 소화하던 레예스는 4월 중순에는 어깨 염증으로 또다시 전력에서 이탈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다시 발등 부상이 재발하면서 두 번째로 1군 엔트리에서 빠지게 된 것입니다. 국내 에이스 원태인이 휴식차 엔트리에서 제외된 가운데 레예스마저 이탈하면서 삼성 선발진은 큰 어려움에 직면했습니다.
한때 팀의 영웅이었던 레예스는 이제 부상과 부진이라는 어두운 터널 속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 앞에 붙었던 화려한 수식어들은 점점 희미해지고 팬들의 기대는 실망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의 투구는 더 이상 상대를 압도하지 못하고 오히려 불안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삼성의 딜레마, 영광과 좌절의 기로에서. 현재 삼성 라이온즈는 6월 9일 기준 4위에 올라 있습니다. 3위 롯데 자이언츠와는 0.4경기 차, 2위 한화 이글스와는 2.5경기 차이로 격차가 그리 크지 않습니다. 충분히 상위권으로 도약할 가능성이 남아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반대로 5위 KT 위즈와는 0.5경기, 6위 SSG 랜더스와는 한 경기 차이로 언제든지 순위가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도 적지 않습니다. 팀의 운명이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안개 속을 걷는 상황에서 외국인 투수의 부진은 삼성에게 너무나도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삼성은 레예스를 무작정 기다려줄 만큼 여유가 많지 않습니다. 치열한 순위 싸움에서 한 경기 한 경기가 너무나도 소중한 상황입니다. 레예스의 잦은 부상과 부진은 삼성 구단에게 심각한 고민거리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과연 삼성은 과거의 영웅이었던 레예스를 계속 기다려줄 것인가, 아니면 과감한 결단을 내릴 것인가? 이 딜레마는 삼성 라이온즈의 남은 시즌 운명을 좌우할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마운드 위의 그림자, 투수 교체의 잔혹한 현실. 야구에서 외국인 투수는 팀의 핵심 전력입니다. 특히 KBO 리그에서는 외국인 투수 2명이 선발 로테이션의 절반을 책임지며 팀의 성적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 만큼 외국인 투수의 활약 여부는 팀의 운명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현재 삼성은 후라도라는 빚을 얻었지만 레예스라는 그림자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후라도가 홀로 마운드를 굳건히 지키고 있지만 레예스의 공백은 다른 선발 투수들에게 엄청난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국내 투수들은 물론 불펜진까지 과부하에 걸릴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삼성은 이미 지난 시즌 외국인 투수 교체라는 아픔을 겪은 바 있습니다. 당시 팀의 에이스였던 코너 시볼드가 부진을 겪자 과감하게 교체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그 결과 시즌 막판 데니 레예스가 합류하며 팀의 포스트 시즌 진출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레예스는 한때 팀의 영웅이었던 선수입니다. 그를 교체하는 것은 단순히 성적 부진만을 이유로 할 수 없는 복잡한 감정이 얽힌 문제일 수 있습니다. 외국인 투수 교체는 구단에게도 큰 부담입니다. 새로운 선수를 찾는 것은 물론 적응 문제와 계약 문제 등 고려해야 할 것이 많습니다. 또한 교체된 투수가 곧바로 팀에 녹아들어 좋은 활약을 펼칠 것이라는 보장도 없습니다.
하지만 현재 레예스의 상태는 팀에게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는 수준에 다다른 것처럼 보입니다. 그의 몸 상태는 좋지 않고 마운드 위에서의 제구력과 구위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팬들의 인내심도 한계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만약 삼성이 레예스에 대한 결단을 내린다면 그것은 매우 고통스럽지만 어쩌면 피할 수 없는 선택일지도 모릅니다. 야구는 냉정한 승부의 세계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과거의 영웅이라 할지라도 현재 팀에 도움이 되지 못한다면 과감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올 수 있습니다. 그 결정은 팀의 미래를 위한 것이며 때로는 잔혹하지만 불가피한 현실입니다. 운명의 갈림길, 삼성의 선택은? 삼성 라이온즈는 지금 운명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후라도라는 강력한 선봉장이 있지만 레예스라는 약점이 팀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이 딜레마를 어떻게 헤쳐나가느냐에 따라 올 시즌 삼성의 최종 성적이 결정될 것입니다. 과연 삼성은 레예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줄 것인가, 아니면 고통스러운 결단을 내릴 것인가? 만약 레예스가 극적으로 부활하여 작년 가을의 영웅 모습을 되찾는다면 삼성은 탄탄한 원투펀치를 앞세워 상위권 도약을 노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부진이 계속된다면 삼성은 시즌 내내 선발진 불안에 시달리며 힘든 싸움을 이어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어쩌면 이 모든 것은 야구의 신이 삼성에게 던지는 가혹한 시험일지도 모릅니다. 영웅의 탄생과 추락, 그리고 그 사이에서 벌어지는 팀의 고뇌와 선택. 이 모든 드라마가 지금 삼성 라이온즈의 마운드 위에서 숨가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삼성은 과연 어떤 선택을 내려야 할까요? 과거의 영광을 위해 기다려야 할까요? 아니면 냉정한 현실을 직시하고 미래를 위한 결단을 내려야 할까요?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